안녕하세요. 철강 파이프 알려주는 남자 신우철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파이프 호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파이프 기본 길이 단위에 대해서는 아셔야 되는데, 파이프는 센치를 쓰지 않고 미리 단위를 쓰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산업 현장에서 보다 정밀하고 정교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센치보다는 미리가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파이프 모양에는 크게 원형관하고 각관이 있는데, 각관에 대해서 호칭을 먼저 말씀드리면, 각관은 가로, 세로, 길이를 해가지고서 호칭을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가로가 50mm, 세로도 50mm다. 그러면 50각 파이프라고 하고 있고요. 가로가 100이고 세로가 50이다. 그럼 100에 50 파이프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예로 40에 20 같은 경우는 가로가 40, 세로가 20인 파이프인데, 세로나 가로가 변화도 상관이 없습니다. 뒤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돌리면은 같은 파이프가 되기 때문입니다. 각관의 호칭은 쉽게 그렇게 불려주고요. 두께도 있는데, 두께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두께가 1.4T, 2T, 2.9T가 많이 사용이 됩니다. 도면이나 시방서 쪽에서는 1.6T, 2.3T, 3.2T가 사용이 되는데, 두 개의 차이가 있는 거는 KS 허용치로 인해서 차이가 좀 발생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배울 거는 원형관의 호칭입니다. 원형관의 호칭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기존의 용도에 따라서 구조용 파이프가 있고요. 배관용 파이프, 압력 배관용 파이프가 있는데, 배관용 파이프, 압력 배관용 파이프 호칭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구조관 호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조관은 가장 작은 규격이 일반적으로 쓰는 게 12.7 파이입니다. 12.7mm이기도 하고요. 외경이 12.7mm입니다. 바깥지름. 호칭하고 외경이 같습니다. 범위로는 12.7mm, 15.9mm 파이라고 합니다. 19.1, 22.2, 25.4, 31.8, 38.1, 50.8, 63.5, 76.2, 101.6mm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호칭하고 외경이 같기 때문에 101.6 파이 주세요, 50.8mm 파이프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공사현장 쪽에서는 쓰는 용어들이 조금 다른데, 여기는 일본식 표현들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왜 남아 있느냐? 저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근대와 현대화 과정을 지키면서 일제강점기 시절까지 같이 있었거든요. 그때 파이프 부르던 호칭들이 그대로 남아 있어 가지고서 현재 남아 있습니다. 저희는 외경을 쓰는 거를 생활화해야 되고요. 그렇지만 공사 현장이라든가 어떤 산업 현장에서 불렀을 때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본어 표현도 같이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일본어 표현은 아니고 정확히 일본식 표현이죠. 파이프는 1인치라는 게 있습니다. 1인치는 2.54cm인데요. 파이프는 미리를 쓰기 때문에 25.4mm라고 보시면 됩니다. 1인치는 1인치 파이프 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25.4mm 파이프를 보시게 됩니다. 여기는 1인치 다음에 2인치가 있습니다. 2인치라는 게 있는데 2인치는 2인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2라는 표현을 하다 보면은 잘 들리지가 않고 오류가 많기 때문에 2인치라고 표현을 하고요. 3인치, 4인치 구조관 파이프 주세요 하게 되면은 1인치는 25.4mm이기 때문에 2인치는 곱하기 2, 3인치는 곱하기 3, 4인치는 곱하기 4해서 50.8mm, 76.2mm, 101.6mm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하나 또 보시면은 일본 표현 중에 항이라고 있습니다. 항. 항은 2분의 1을 뜻하는 거고요. 2부는 4분의 1입니다. 그러면은 인치 2부 파이프 주세요. 인치 2부 구조용 파이프 주세요. 하게 되면은 2부는 4분의 1이기 때문에 25.4하고 50.8 중간에 4분의 1 되는 31.8 파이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치 항 파이프 구조관 파이프 주세요 하게 되면은 1인치 25.4와 50.8 중간에 있는 38.1mm 파이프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항 파이프면은 50.8하고 76.2의 반에 있는 63.5 파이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25.4 밑으로는 인치 파이프 밑으로는 12.7, 15.9, 19.1, 22.2 파이프가 있는데 일본어 표현 중에 숫자 중에 1, 2, 3, 4, 5, 6, 7, 8, 9, 10을 いち, に, さん, よん, ご, ろく, なな, はち, きゅう, じゅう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12.7 파이를 우리는 よん부 파이프라고 현장에서는 칭합니다. 그러면 よん부는 よ는 1번 표현 중에 4입니다. 4에서 한 단계씩 올라갑니다. 4, 5, 6, 7 가는 것처럼 12.7 다음에 15.9, 19.1, 22.2인데 よん부 다음에 ご부 파이프, ろく부 파이프, なな부 파이프에서 15.9는 ご부 파이프, ろく부는 19.1, なな부는 22.2 파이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외우시는 게 편할 듯 보여집니다. 이상 오늘은 구조용 파이프 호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KS 배관재, 압력 배관재 호칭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